안녕하세요. 태성에스엔이의 안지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발표 주제는 클릭으로 따라하는 PyFluent 자동화입니다. 코드를 짜기 위해서는 많은 노고가 필요한데 오늘은 그 노고를 줄여주는 방법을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목차는 PyFluent의 개념과 meshing, 솔루션 단계에서 어떻게 클릭만으로 코드를 자동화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yFluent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Fluent는 파이썬 언어를 기반으로 Fluent의 기능을 자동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툴입니다. 격자 생성, 해석 설정, 후처리 작업까지 파이썬 코드로 구현할 수 있으며 객체 지향적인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 dir, help, Sphinx 등 표준 파이썬 도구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PyVista, NumPy, Matplotlib과 같은 오픈소스 파이썬 라이브러리들과 연동이 가능하며 후처리 작업에서도 유연성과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이전에는 Scheme이나 TUI 같은 Fluent 고유의 시스템에 익숙해져야만 자동화를 구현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PyFluent 덕분에 파이썬만 알아도 전체 workflow를 자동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PyFluent 입문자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명령을 작성해야 할지 막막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Import geometry, mesh 생성, 모델 설정, 경계 조건 입력, 후처리까지 이 전 과정을 처음부터 직접 코드로 작성하는 일은 입문자 입장에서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이번 세미나에서는 기초 문법을 처음부터 외우거나 모든 기능을 탐색하지 않더라도 마우스 클릭만으로 PyFluent 코드를 자동 생성할 수 있는 방식을 중심으로 준비하였습니다. 클릭 기반으로 생성된 베이스 코드를 토대로 작업 흐름을 이해하고 필요한 부분만 수정 또는 확장해 나가신다면 처음부터 모든 코드를 직접 작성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자동화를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PyFluent를 보다 친숙하게 익히시고 향후에는 반복 업무나 조건별 해석에 유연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우스 클릭만으로 자동으로 파이썬 코드를 만들어주는 기능은 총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PyFluent journaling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사용자가 Fluent에서 수행한 작업을 파이썬 스크립트 형태로 자동으로 기록합니다. PyFluent, PyConsole, TUI에서 실행한 모든 명령을 코드로 기록 가능하며 meshing 모드의 workflow 탭, 솔루션 모드는 파일의 Preference 패널만 GUI 클릭으로 실행한 명령이 기록됩니다.
솔루션 모드의 GUI 명령과 면적, 평균, 질량, 보증과 같은 query scheme 기반 명령은 PyFluent journaling으로 기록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Fluent Web UI recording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웹브라우저 기반의 Fluent Web UI를 통해 작업을 수행하면 해당 작업이 파이썬 명령어로 기록되는 구조입니다. Meshing과 solving, post processing 단계까지 지원되며 일부 기능을 제외한 대부분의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 명령어로 기록 가능한지의 여부는 콘솔의 파이썬 탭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PyFluent journaling은 meshing 모드에 특화되어 있으며 Fluent Web UI recording은 일부 기능으로 제한되지만 meshing뿐만 아니라 solving까지 폭넓게 자동으로 파이썬 recording을 지원하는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Fluent Web UI에 대한 사용법은 다루지 않습니다. Fluent Web UI의 사용법이 궁금하시다면 올해 6월에 진행한 열린세미나 주제인 Ansys Fluent의 Web UI 소개 및 활용을 한번 들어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자료는 ETSNE 전문 자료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manifold를 예시로 삼아 어떻게 마우스 클릭만으로 코드를 생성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eshing 모드 접근 방법입니다. Meshing 모드에서 마우스로 코드를 생성하는 방법은 PyFluent Journaling, Fluent Web UI Recording 두 가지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PyFluent Journaling입니다. 이 방식은 API 명령어로 기록을 시작하면 workflow에서 진행한 사용자의 모든 클릭 작업이 파이썬 코드로 변환되어 저장됩니다. 때문에 watertight뿐만 아니라 fault tolerant meshing workflow도 이 방식으로 코드를 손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Workflow의 기능들은 콘솔 창에서 TUI 명령어를 통해 기록한 후 파이썬 저널 파일로 저장 및 실행이 가능합니다. 영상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Fluent Launcher를 실행한 후 meshing 모드로 들어갑니다. 창이 열리면 Fluent 콘솔 창에 API start python journal을 입력하여 파이썬 저널 기록을 시작합니다. 정상적으로 명령이 실행된다면 작업 경로에 사용자가 지정한 이름의 파일이 생성됩니다. 파이썬 파일을 열어보면 내부에는 실행에 필요한 명령어들이 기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nifold 파일을 불러와 격자 생성 작업을 진행합니다. Local sizing은 추가하지 않고 바로 surface meshing으로 넘어가 격자의 min max 사이즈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Describe Geometry 설정 후 Update Boundary에서 inlet의 조건을 Velocity Inlet에서 Mass Flow Inlet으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Update Region도 설정해준 다음 Boundary Layer workflow에서 layer를 5층으로 변경해줍니다. 마지막으로 Volume Mesh의 max size는 4로 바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Volume mesh 생성이 끝난 후 TUI를 이용하여 mesh 파일을 저장해 줍니다. 앞에서 언급한 대로 파이썬 journaling에서 workflow 이외의 기능을 수행하려면 TUI로 실행해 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작업이 끝나면 API stop python journal 명령어를 이용하여 기록을 중지합니다. 파이썬 파일을 열어보면 workflow에서 수행한 작업이 파이썬 언어로 기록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된 파이썬 저널 파일은 file read journal에서 수정 없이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생성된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상단에서는 Fluent 환경을 설정하는 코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부터는 실제 workflow 단계를 자동화한 코드입니다. Import Geometry 단계에서 파일 경로와 길이 단위, facet 길이 등을 설정하고 execute 함수를 통해 실행합니다. Generate Surface Mesh 단계입니다. 최대 최소 셀 크기를 지정해주고 있고 Update Boundary 단계에서는 기존의 Velocity Inlet으로 설정된 경계 조건에 Mass Flow Inlet으로 바꾸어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Add Boundary Layer 단계에는 Prism Layer 설정값이 5로 설정되어 있고 Generate Volume Mesh 내용에는 polyhedral cell과 최대 셀 크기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코드의 마지막 줄에는 TUI command를 이용해 mesh를 저장하는 코드입니다. 이처럼 기존의 meshing mode GUI에서 마우스로 클릭했던 workflow 전체가 파이썬 코드로 자동 생성되어 저장되며 추후 동일 작업을 반복하거나 조건을 일부 수정하는 데 매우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Fluent meshing mode에서 클릭으로 코드를 생성해주는 두 번째 방법은 Fluent Web UI recording 방식입니다. Fluent Web UI recording은 웹 기반 GUI 환경에서 사용자가 수행하는 작업을 자동으로 파이썬 명령어 형태로 기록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방식은 앞선 API 명령과 다르게 Fluent 내에서 파이썬 콘솔을 사용하므로 PyFluent 명령어를 사용하여 기록이 시작됩니다. Fluent Web UI에서 모든 기능이 파이썬 recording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특정 작업이 기록 가능한지 여부는 Fluent 내 콘솔의 파이썬 탭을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이 기능은 Watertight Geometry workflow에 한정됩니다. 하지만 앞서 했던 PyFluent journaling과 다르게 workflow 외에 일부 구현된 웹 UI 기능 또한 기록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웹 UI 환경에서 파이썬 콘솔을 지원하기 때문에 PyFluent 코드를 직접 입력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